동방박사의 오디오북 토마스 수사 바오로로드를 가다. 여섯 번째, 미지근한 신앙을 야단맞다. 라오디케이아. 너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면 좋으련만 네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입에서 뱉어버리겠다. 묵시록 3장 15절부터 16절. 다시금 나를 채찍질하는 말씀이다. 지금부터는 신약 성경 요한 묵시록에 등장하는 그리고 초대 그리스도교가 크게 확장하는 데 큰 역할을 한 일곱 교회. 그 중에서 오늘 방문할 곳은 라오디케이아 교회다. 말씀은 그 어느 때보다도 엄중하다. 당시 라오디케이아는 지역적 특성에 유리함으로 요즘 말로 하면 무역업, 의류 제조업과 고대 의학, 특히 안약 등이 유명했다고 한다. 경제적인 풍요로움 때문인지는 모르나 이곳 신자들은 크게 질책을 받는다. 그렇다면 라오디케이아 신자들은 무슨 특별한 잘못이나 죄를 저지른 것일까? 해답을 찾기 위해 성경을 아무리 찾아봐도 처음에는 이곳 교우들이 크게 혼이 날 이유를 찾지 못했다. 하지만 렉시오 디비나를 통해 성경을 천천히 읽다 보니 알 것 같다. 사실은 비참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것을 깨닫지 못한다. 묵시록 3장 17절. 말씀은 또다시 그들을 질책한다. 신체적으로는 멀쩡한 눈을 가졌고 물질까지도 풍족했지만 영성적으로는 눈이 먼 것이었다. 물질적으로 풍부하고 육체적으로 너무나 안락함에 안주하다 보니 하느님과의 약속인 신자 본연의 의무에 충실하지 못했던 것이다. 하느님의 아들, 딸들은 언제나 영적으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살고 전해야 하는 것 아닌가. 라오디케이아 교회의 구성원들은 강한 믿음과 함께하는 박해와 시련을 알지도 깨닫지도 못했던 것이었다. 그래서 하느님은 묵시록의 저자를 통해 해결 방법까지 친절히 제시하신다. 나에게서 불로 정련된 금을 사서 부자가 되고 흰 옷을 사입어 너의 수치스러운 알몸이 드러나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제대로 볼 수 있게 하여라. 묵시록 3장 18절.
금은 엄청난 온도로 단련되어야만 한다. 여기서 말하는 금은 고통을 통한 단단한 믿음이다. 흰옷이란 헌옷을 벗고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음, 즉 새로운 인간, 회심을 의미한다. 마지막으로 안약은 하느님의 눈으로 볼 줄 아는 것이다. 부모가 자식들에게 회초리를 들며 엄하게 꾸짖고 나서 다음날 촉촉히 젖은 눈으로 상처난 종아리에 약을 발라주며 사랑을 표현하듯 라오디케이아 신자들에게 보내는 말씀에서도 동일한 상황이 벌어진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나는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묵시록 3장 19절. 선교에 대한 우리나라 가톨릭 신자들의 태도에 대해 타 종교인들의 의견을 가끔 듣는다. 기분 좋은 이야기는 아니다. 천주교는 참 점잖은 종교인가 봐. 자기들 교회에 좀 오라는 이야기나 자기들 종교에 대해 말하는 것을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우리 가톨릭의 미지근한 태도를 비판하는 시대는 우리 세대에서 그만 청산해야 하지 않을까. 교회 내의 모든 구성원들, 즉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미지근한 평신도, 수도자, 성직자들이 모두 반성해야 할 것 같다. 흔히 결혼 생활에 권태기가 찾아오는 것처럼 수도 생활도 비슷하다. 18년이 넘은 나의 수도 생활도 브라질에서도 한국에서도 그야말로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시기가 있었다. 브라질에서 나의 별명은 여러 가지였다. 그중 하나가 디시오나리오 김, 김사전이란 뜻이다. 처음 3년 정도는 기본 생활과 선교를 위해 필수인 언어 습득을 위해 사전을 늘 끼고 다녔기 때문이다. 심지어는 한국인과의 대화를 자제하고 한국 방송과 책까지 피했다. 정말 뜨겁게 공부했는데 시간이 흐르고 한국에 돌아올 때쯤에는 너무나 미지근하게 변해버렸다. 그전의 열정이란 온데간데 없었다. 언제부터인가 내 사전에 뽀얀 먼지가 쌓이기 시작했다. 그래서 하느님은 나에게, 아니 우리에게 권고하며 강조하신다. 그러므로 열성을 다하고 회개하여라. 묵시록 3장 19절. 그것은 우리의 최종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일 것이다. 승리하는 사람은 내 어좌에 나와 함께 앉게 해주겠다. 묵시록 3장 21절. 우리는 지금 마라톤에서 승리의 월계관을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해 다름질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가끔 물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뜨거운지 찬지 아니면 미지근한지를.
이제는 옆구리에 사전 대신 체온계를 꽂고 수시로 온도를 재어봐야겠다. 하느님께 대한 나의 열정이 뜨거운지 찬지 아니면 미지근한지를 말이다.